위협하는.
어떤 새롭고 위협적인 상황이 말입니다. 이게 필요로 할 수도 있지. 뭐를 필요로 하냐면 목적어 to부정사 보어를 쓰죠. require는 요구하다라는 동사들이 다 우리가 이제 결정을 내리도록 요구를 하고 그리고 아, 이것이 또한 뭘 요구를 하냐?
정보.
정보를, 즉 결정을 내리는 것 자체가 또한 정보가 있어야 되죠. 그죠? 정보를 필요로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뒤에 보면 아, 요거는 보시면 알다시피 이거 도치된 거지. 그치? 그래서 역시 원래 그치. 요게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during, 아, 뭐, communication during a disaster 이게 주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재난 disaster가
재난의 시기 동안에 커뮤니케이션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중요해.
So that이지. 그래서 그 결과죠, 이 that은. 그 결과, 아, 보통의 사회적 장벽. 네, 여기 이거잖아. 원래 문장은 communication during a disaster is so important. 이 얘기지. 그치? 근데 이제 도치를 시킨 거죠. 형용사를 앞으로 빼고 비동사 있고 주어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정상적인 사회적 장벽은 종종 낮춰지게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정상적인 사회적 장벽이 낮춰진다는 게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냐고요?
자, 이게 어떤 위협적인 상황이 발생해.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돼? 그 상황에 맞게 결정을 내려야 돼.
멈춰야 돼.
그래서 물론 어떻게 해야 될지를 결정을 내릴 거 아니야. 발생하면 뭐 맞서든지 아니면 도망을 치든지 뭐 어떤 상황이 있겠지? 자, 그럼 우리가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결정을 내리는 건 뭘 필요합니까?
아니,
정보를 필요로 하는 거지. 그치? 정보가 있어야 이 정보에 맞춰서 결정을 내려서 도망치든 맞서든 아니면 그대로 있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재난 시기에 커뮤니케이션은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재난이 발생했어. 그럼 당연히 의사소통이 되게 중요하지. 그래서 그 결과 보통 정상적인 사회적 장벽은 종종 낮춰지게 됩니다. 사회적 장벽이라는 게 뭐냐? 보통 이해 안 되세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사회적 장벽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 다 모르는 사람이야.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음,
그러면 사회적 장벽이 낮춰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막 얘기해, 원래 안 사람.
그렇지. 그렇지. 알던 사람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통로가 어디지? 그다음 어디 가야 되죠? 뭐 가지고 있는 거 있으세요? 뭐 이런 얘기를 할 거란 말이지. 이런 게 낮춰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낯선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죠. 방식으로 이야기하는데 뭐 관계사 여기 대신 생략이 됐겠죠. in which나 우리 그렇지.
고려해본 적 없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고려한 적이 없는 바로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낯선 사람에게 이야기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심지어 상대적으로 low grade disruption이라고 얘기했는데 심지어 상대적으로 그치 낮은 등급의 아, disruption인데 disruption의 뜻이 뭡니까?
방해, 방해.
네, 방해나 혼란이죠. 그죠? 아주 낮은 등급의 혼란 같은 거 있지. 우리 삶에서 예를 들면 fire drill인데 drill이 뭐야?
피.
훈련이죠. 그죠? 그러니까 화재 훈련이나 아니면 매우 늦은 기차라든지 이런 것과 같은 사소한 이런 낮은 등급의 혼란조차도 우리에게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허락을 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역시 허가는 뒤에 to부정사 무조건 꾸며주죠. 뭘 허가하냐? 아, break normal etiquette 했으니까 정상적인 에티켓을 깨버리고 그리고 낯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바로 이런 허가를 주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밑에 건 the 플러스 비교급입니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벤트가 주어 맞지? 특정 대중에 대한, 특정 사람들에 대한 이벤트가 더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뒤에 어떠냐? More detail and urgent 했으니까 더 긴박하고, 더 상세하고 그리고 더 긴박해진다라고 얘기했는데 requirement의 뜻이 요구사항인데 얘가 주어지. 자, 뉴스에 대한 요구사항이 어떻게 되냐? 더 상세하게 되고 더 긴박하게 된다라고 얘기했죠. 사건이 중요할수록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더 상세한 정보를 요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자, authoritative source of facts 했는데 우리가 뭐뭐시 그치, 뭐 권위적인 아니면 공신력 있는 이런 뜻이죠. 사실에 공신력 있는 출처가 없다면, 즉 사실이 왔는데 정보가 왔는데 이 정보가 믿을 진짜인지 가짜인지 믿을 만하지 않다면 그게 신문이든 아니면 뭐란 얘기냐, 신뢰할 만한 방송국이든 간에 출처가 조금 공신력이 없어. 이렇게 되면 루머는 종종 run riot 했는데 run 그치, 날뛰다, 폭동을 일으키다. riot의 뜻이 폭동이죠. 그죠? 날뛰고 루머가 사방에 막 퍼지게 됩니다. 자, 루머가 시작이 되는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믿기 때문이지 뭘 믿어? 그들의 그룹이 위험에 처해 있다. believe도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보어로 쓰는데 해석은 목적어가 뭐뭐 하다라고 믿다. 이 뜻입니다. 그룹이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자, 그래서 뒤에 뭐냐? 비록 루머가 입증이 되지 않았지만 어떻게 feel 느끼죠. 그들이 그것을 pass on 전달을 해야 한다라고 믿는 거지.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근데 아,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믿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루머가 시작이 되는데 이 루머가 입증은 안 됐지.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아, 남한테 전해줘야지라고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자, 노동자가 들었어. 그들의 고용주, 사업이 was doing badly 했으니까 거의 망해가고 있습니다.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걸 들었죠. 그리고 사람들이 going to be made redundant인데 redundant는 그치, 불필요한, 여분의 이런 뜻이니까 여기서는 해고가 되는 거죠. 불필요하게 만들어질 거다라고 듣는다면, 즉 해고된다라고 듣는다면 그들은 아마 그것을 그 정보를 동료들에게 전달할 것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올리세요.
네,
올리지 마세요. 이거 풀어봐요.
네. 정답 몇 번입니까?
5번.
위기 상황에서 확인되지 않은 정보라도 전달하는 경향이 크다. 네, 정답 5번. 위기 상황에선 정보 소통이 절실하고요. 신뢰할 만한 출처가 없으면 쉽게 퍼진다, 소문이. 이게 되겠습니다. 22번 설명 끝났습니다.
안서요.